국내 제작도 티셔츠 또 들고 나왔습니다. 지금 삼백 번대 국내 제작 시리즈, 이번에는 고급 목 부분에 삼 단 정도로 이렇게 레이스가 들어간 느낌의 우리 티셔츠, 이게 기본적인 그냥 티셔츠입니다. 근데 정말 인기가 많은 티셔츠고요. 국내 제작이라서 사이즈 선택이 가능합니다. 상품 번호는 삼백사 번입니다. 야, 이 목 부분, 이 원단 톡톡 튀는 듯한 그런 원단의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색상은 북청색하고 자주색, 검정색, 회색 총 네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파격적인 가격으로 저희가 드리고 있고요. 가격은 이만 팔천 원. 야, 말이 됩니까? 한번 입어보신 분들은 계속해서 저희한테 지금 연락 주시고 계신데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 잘 모르십니다. 인터넷이어서 삼백사 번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저희 남방 왜 이렇게 인기가 많습니까? 이제 국내 제작 한번 이제 입어보신 분들은 이제 아시는 거예요. 그냥 일반적인 남방하고 다르다는 거. 근데 저희가 지금 소개해드린 이 남방은요, 측면에 주머니가 있어서 잘 안 보입니다. 측면 쪽으로 저희가 보여드릴 텐데요. 측면에 주머니가 있는 고급 기모 남방. 상품 번호는 삼백삼 번입니다. 요 기장, 요 길이감 육십오 정도 아주 정말 좋은 길이감이고요. 색상 총 세 가지 준비됐습니다. 카키색, 와인색, 베이지 하고 이제 곤색하고 좀 섞여 있는 거, 영상 보시면서 색상은 좀 참고하시면 되고요. 줄에 나와 있는 색상하고 같이 나와 있는 색상이 두 가지 정도로 배합이 돼서 나온 고급 남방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보이시죠? 손 들어가는 거 옆에 주머니가 있어요. 주머니가 있는 남방 찾기가 어렵지만 저희 대부분 국내산 제품 저희가 주머니 있다고 하는 건 다 있습니다. 가격이 정말 좋습니다. 삼만 구천팔백 원에 선택할 수 있는 고급 기모 남방 주문 주시고요. 주문하는 방법 위쪽에 전화번호에다가 삼백삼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날씨가 추워지면요, 꼭 이게 있어야죠. 기모가 들어간 남방. 근데 저희 남방은요, 남방에 주머니가 있습니다. 색상도 너무나 화려하고 이쁘고 인기 상품만 지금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체크 기모 남방 주머니 보이시죠? 이렇게 주머니가 남방에 이렇게 주머니 있는 거 찾기 어렵습니다. 요런 남방 상품 번호는 삼백일 번이고요. 색상은 총 저희 두 가지 이번에 준비했습니다. 사이즈 선택 가능하죠. 국내 제작을 저희가 판매하고 있고 가격 아, 너무나 저렴합니다. 삼만 오천 원에 이게 말이 됩니까? 이렇게 원단 좋고 바느질 좋고 디자인 깔끔한 거를 삼만 오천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상품 번호 삼백일 번 마음에 드시면요, 위에 여기 전화번호 있죠? 이쪽에다가 문자로 삼백일 번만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국내 제작 특가 할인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서 제작했는데 이런 가격에 만나실 수 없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꽃 샤방 기모 티셔츠입니다. 저 목 부분 정말 디자인이 멋스럽게 들어갔고요. 원단 보시게 되면 느낌이 기모가 들어간 거 아실 수 있고요. 가슴 쪽 부분에 꽃무늬로 너무나 멋있는 디자인이 돼 있어서 정말 인기가 많은 상품입니다. 색상은 총 세 가지 저희가 준비해 드리고 있고요. 차콜 색깔하고 와인 색깔, 보라색 세 가지 있습니다. 저희가 소매 부분도 영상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상품 번호는 삼백 번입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저 위쪽에 전화번호 있죠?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국내 제작 상품이니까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겠죠? 마음에 드시는 사이즈 선택하시고 색깔 선택하셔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격 할인에 할인을 해서 이만 구천팔백 원에 기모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주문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기가 막힌 티셔츠 나왔습니다. 저 앞부분에 저게 밍크죠. 근데 밍크 나오는 건 다 인조 밍크예요. 근데 부드러운 인조 밍크가 들어간 반목 티셔츠 삼백이 번입니다. 거기에다 또 여기 장식까지 아주 또 기가 막히게 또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게요, 국내 제작이에요. 국내에서 만든 국내 제작 지금 저기 시리즈로 아주 파격적으로 계속 지금 삼백 번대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번에 좋은 기회입니다. 가격 어마무시 저렴하죠? 이만 구천팔백 원에 사이즈까지 선택할 수 있는 국내 제작 파격 할인 삼백이 번. 색상은 총 두 가지 있으니까요. 선택해 주셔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주문하는 방법 아주 간단하죠. 위에 여기 전화번호 있잖아요. 여기다가 문자로 삼백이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것 말고도 지금 국내 제작 겨울에 입을 수 있는 거 계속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까요. 계속 영상 보시면서 구독, 팔로우 하셔서 좋은 제품 아주 저렴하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매장 가서 이런 거 사시게 되면 뭐 칠만 원대, 팔만 원대지만 저희는 이만 구천팔백 원 주문 많이 주세요. 국내 제작 파격 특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제작하는 거 아시겠지만 사이즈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원단 너무나 좋죠. 그리고 바느질 마감 너무나 좋아서 일반적인 그 티셔츠랑 비교를 거부합니다. 그런데 그거 가격 지금 사이즈 선택하는데 가격을 삼만 오천 원에 파격 특가로 맞췄습니다. 디자인 너무나 잘 빠졌죠. 그 단순하고 밋밋한 디자인이 아니라 멋스럽게 목 부분, 소매 부분, 앞부분에 멋있는 디자인이 들어가서 굉장히 세련됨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멋쟁이 티셔츠입니다. 색상은 총 세 가지 준비했고요. 영상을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파격적인 국내 제품 할인하는데 주문하는 방법은 위에 있는 이 전화번호에다가 이백구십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원단의 느낌하고 이 디자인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소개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내용 참고하시고요. 기장 가장 좋아하시는 육십오 정도로 기장을 멋지게 뽑은 제품입니다. 주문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플리츠 원피스를 계속해서 좀 찾으시네요. 겨울에도 실내에서 이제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입을 수 있도록 플리츠 원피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건 이제 고급 플리츠 원피스, 이 가운데 보시면 다이아몬드가 박힌 것처럼 세련된 플리츠 원피스입니다. 기장, 이 길이감은 백십 정도 나오고요. 사이즈 추천은 오에서 칠십칠까지만 저희가 추천드리도록 하고요. 가격 아주 아주 어마무시하게 오만 구천팔백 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주문하는 방법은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에다가 삼백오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골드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좋은 제품 많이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문의가 참 많이 있네요. 자, 플리츠 앙상블 세트 또 요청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또 하나 또 준비해 봤습니다. 겨울 때에는 이제 집안에서 입으시는 용도로 사용하셔야 되고요. 봄, 여름, 가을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용도의
앙상블 세트입니다. 색상 다양하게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이 목 부분에 보면은 반짝반짝 거리고 지금 보시면 앙상블 세트인데 안쪽에는 이렇게 반팔이 있고 겉옷이 있고 두 개가 하나의 세트입니다. 그래서 반팔하고 겉옷하고 세트로 목 부분에 반짝반짝 너무나 고급스러운 그런 칼라 준비했습니다. 사이즈 추천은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 추천드리고요. 가격을 오만 구천팔백 원에 맞췄습니다. 우리 고객님들이 요청하셨기 때문에 한번 저렴하게 올리면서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번호는 삼백육 번이고요. 위에 있는 요 전화번호로 삼백육 번만 보내주시면 앙상블 세트를 기가 막힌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플리츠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거는요, 고급 플리츠 스카프가 포함되어 있는 라운드 가디건, 가디건도 되고 자켓도 되고 앞에가 오픈이 되기 때문에 길이감은 구십 정도 됩니다. 그래서 길이가 긴 롱 가디건, 롱 자켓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품 번호는 삼백칠 번입니다. 이게 인기가 많은 상품인데요. 사이즈가 지금 오에서 육십육 반까지 저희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픈해서 입으시면 뭐 칠십칠 분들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데 오픈을 안 할 경우에는 육십육 반까지 추천드리고요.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카프가 이렇게 돌돌 말려져 있고 스카프가 없는 영상도 지금 영상으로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고 스카프만 따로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가격 스카프랑 포함되어 있는데 아주 어마무시 저렴하게 칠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 보면 장식이 블링 블링 이쁘게 판타스틱하게 되어 있습니다. 플리츠 전문점 골드퀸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담한 사이즈의 니트 원피스 나왔습니다. 삼백팔 번이고요. 디자인은 총 두 개의 영상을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되고요. 정말 멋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기장, 길이감이 백 정도 나와서 정말 아담 사이즈한테 잘 어울리는 니트 원피스 가격 이만 구천팔백 원에 어마무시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사이즈 추천은 오에서 칠십칠 반까지 저희가 추천드리도록 하고요. 마음에 드시면 위쪽에 전화번호 있죠? 그쪽으로 삼백팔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양한 제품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구독, 팔로우 해주시고 계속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자, 목이 이제 반목으로 돼 있고요. 무늬가 정말 고급스럽게 나와 있는데 그 무늬 안쪽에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 느낌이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사이즈 추천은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 저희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팔 부분에도 보시게 되면 지금 영상으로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죠. 그렇게 반짝반짝거리는 느낌이 나오고 가격 저희가 지금 할인 행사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가격 너무나 저렴하게 티셔츠 니트 티를 이만 팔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가격 대단하죠. 마음에 드시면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이백구십팔 번 남겨주시고요. 이게 총장, 총장이 길어요. 그래서 엉덩이까지 덮이는 그런 니트 티 마음에 드시면 주문 주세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원단이 좋고 사이즈가 좋은 가디건, 니트 가디건 찾으시는 분들 이번에 영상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색상도 너무나 이쁘게 디자인도 잘 나왔고요. 가단 사이즈가 육십육 정도로 넉넉하게 나왔고요. 기장도 육십칠 정도로 나와서 실용성이 좋은 니트 가디건입니다.
보시면 원단이 정말 좋고요. 이건 약간 밍크를 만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 니트 가디건입니다. 한정 수량이고요. 영상 보시게 되면 저희가 이 원단의 느낌을 잘 표현해 드리기 위해서 가깝게 영상을 지금 찍어 드리고 있는데요. 원단 하나하나 느낌 영상으로 잘 보신 다음에 화려한 니트 가디건, 느낌 좋은 가디건 찾으시는 분들 마음에 드시면 상단에 있는 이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사진을 보내드려서 아주 쉽게 주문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가격, 아, 이렇게 좋은데 원단도 좋고 이렇게 느낌도 좋고 사이즈도 좋은데 가격이 삼만 팔천 원에 맞췄습니다. 조기 마감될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마음에 드시는 분들 연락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가격이 어마무시 저렴한 반짝 니트 후드 자켓 가지고 왔습니다. 상품 번호는요 이백구십칠 번인데요. 무늬 좀 보세요. 저 보석 달린 저 무늬, 무늬가 아주 멋스러운 그런 후드 자켓입니다. 겨울로 가기 전에 어마어마한 특가 할인으로 계속해서 이제 물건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이만 팔천 원에 맞췄습니다. 이만 팔천 원에 후드 반짝 니트 후드 자켓 이백구십칠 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사이즈 추천은 칠십칠 반까지, 가단이 오십팔 정도 나오면 팔십팔도 입으실 수 있는데 겉옷이기 때문에 좀 저희가 사이즈를 좀 작게 했습니다. 이 내용 참고하시고요. 마음에 드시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옷을 공급하는 자 골드퀸, 이번에는 국내 제작 정말 원단이 좋은 긴팔 티셔츠를 무지무지 저렴하게, 국내 제작이니까요. 사이즈 선택할 수 있습니다. 라지, 엑스라지, 투엑스라지, 육십육 반에서 팔십팔 반까지 신청 주시면 되고요. 상단 위쪽에 전화번호 있잖아요. 디자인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상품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라지, 엑스라지, 투엑스라지 선택이 가능하고요. 원단 정말 좋습니다. 이런 가격에 구매 절대로 하실 수가 없고요. 영상 보시면서 이 원단의 느낌을 좀 참고하시고요. 여름 빼고는 다 입을 수 있는 티셔츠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옷을 공급하는 자 골드퀸, 이번에는 국내 제작 정말 원단이 좋은 긴팔 티셔츠를 무지무지 저렴하게, 국내 제작이니까요. 사이즈 선택할 수 있습니다. 라지, 엑스라지, 투엑스라지, 육십육 반에서 팔십팔 반까지 신청 주시면 되고요. 상품 번호는 이백구십 번입니다. 상단 위쪽에 전화번호 있잖아요. 디자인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상품 있으시면 이백구십 번만 위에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라지, 엑스라지, 투엑스라지 선택이 가능하고요. 원단 정말 좋습니다. 이런 가격에 구매 절대로 하실 수가 없고요. 두 장을 구매하시면 삼만 구천팔백 원에 티셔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이 원단의 느낌을 좀 참고하시고요. 여름 빼고는 다 입을 수 있는 티셔츠입니다. 저희 제품 정말 많이 있어요. 현재 이백구십 번까지 나와 있고요. 저희는 플리츠 전문 다양한 또 옷 파격적인 가격에 드릴 수 있는 거 계속해서 업로드를 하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팔로우, 알람 설정 꼭 하셔서 계속해서 좋은 정보를 받아가셔서 비용을 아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퀄리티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요. 싼 가격에 잘 찾으면 좋은 제품 골드퀸에서 찾으실 수 있습니다.